오십일 번 A, B 두 사람이 서로 다른 네 개의 동아리 중에서 두 개씩 가입하려고 한데 A와 B가 공통으로 가입하는 동아리가 한 개 이하가 되도록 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. 그러면 지금 공통으로 가입하는 동아리가 한 개 이하가 되는 거니까 공통이 한 개인 경우 해보면은 네 개 중에서 공통으로 가입할 거 하나 고르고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동아리 중에서 A가 들어갈 동아리 하나 고르면 B는 그 나머지 동아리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되겠지. 얘 계산해보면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돼서 이십사가 되겠지. 그리고 공통이 아예 없는 경우를 우리가 골라보면은 그냥 A가 네 개 중에서 두 개 고르면은 B는 두 개 중에서 두 개 고르는 거니까 무조건 한 가지밖에 안 나오지. 그래서 이 계산해보면은 사 곱하기 삼을 이로 나눈 거에다가 일 곱한 거니까 결국 육이 돼서 한 개인 경우랑 영 개인 경우 둘이 더해보면은 이십사 더하기 육이 되고 얘가 삼십이 돼서 이게 조건을 만족하는 모든 경우의 수지. 그래서 답은 삼십이 되는 거야.